샬롬. 성경 속 여인들의 신앙과 삶, 믿음의 여인들 여섯 번째, 브닌나. 질투심에 사로잡혔던 여인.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로 팔 절, 잠언 육 장 이십사 절, 십사 장 삼십 절, 이십칠 장 사 절. 대부분의 보건 전문가들은 병의 깊은 요인이 생에 대한 감정적인 반응에 있다고 결론 내린다. 오래 지속되는 깊은 증오심은 두뇌에 해를 입힐 수 있으며 심장병과 고혈압과 급성 위장병을 일으킬 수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사람을 죽일 수 있을 만큼 중한 병이다. 로버트 포스터. 브닌나는 쇠퇴해가는 시대에 살고 있었다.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가장 어두운 시점에 도달해 있었다. 능력 있게 다스렸던 모세와 여호수아의 뒤를 이어 사사들의 시대가 되었던 것이다. 하나님은 친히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원하셨다. 그러나 백성들은 하나님께 별로 관심이 없었고 점점 더 우상을 섬기는 쪽으로 기울어졌다. 그렇게 신정 정치는 실패했다. 그와 같은 쇠퇴기의 결과로 무정부 상태가 도래하게 되었다. 더 이상 통치권과 율법이 지켜지지 않았다. 모든 사람이 각각 자기 주관대로 행했다. 영적인 상태도 정치적인 현상이나 사회적인 현상보다 더 낫지 못했다. 하나님의 진노가 대제사장 엘리의 머리 위에 쌓여갔다. 그가 자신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못된 행동을 방치해 두었기 때문이었다. 엘리는 자기 아들들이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 중 가장 좋은 것을 먹는 것을 보았다. 그들이 성적인 비행으로 성전을 더럽혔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그렇지만 그는 아들을 꾸짖지 않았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해 있었다. 엘리의 집은 영향력을 잃어버렸고 나라는 대적인 블레셋에게 포위되기 직전이었다. 그러나 이보다 더 무서운 일은 하나님께서 거의 말씀을 하지 않으셨다는 것이다. 즉 그 시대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소통이 거의 없었다.
그러한 시기에 브닌나가 살고 있었다. 그녀의 남편 엘가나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다. 하나님은 남자가 한 아내를 취하고 여자는 한 남편을 취하기를 원하셨다. 그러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활 방식으로부터 멀어졌으므로 주로 장자를 보호하시기 위해 그러한 예외를 허용하셨다. 엘가나가 경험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에서 빗나간 사람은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가져온다. 그의 가정 분위기는 견딜 수 없을 정도였다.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고 또 다른 아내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다는 사실이 그 갈등에 부채질을 했다. 그러나 적어도 종교적인 관례만큼은 엘가나의 가정에서 올바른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다. 모든 가족이 제물의 분깃을 드렸다. 하지만 브닌나는 하나님을 실제적인 분으로 알지 못했다. 그녀는 만족하지 않았고 자녀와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않았다. 감사가 없는 그녀의 삶은 삭막했다. 하나님께서 다른 분깃을 원하신다는 생각이 그녀에게는 전혀 떠오르지 않았다. 이를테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같은 일은 생각할 수 없었다. 그녀에게는 많은 자녀가 있었기 때문에 유대 여자들이 바랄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었다. 그것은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호의를 베푸신다는 증거였다. 그녀는 죽은 뒤에도 오랫동안 자기 자녀들의 삶을 통해 계속 기억되었을 것이다. 한편 엘가나의 다른 아내인 한나는 자녀가 없는 것 때문에 마음에 무거운 부담을 가지고 있었다. 한나는 당시의 시대적 풍조에 영향을 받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그녀의 사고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믿음대로 그녀의 행동이 결정되었다. 그녀는 사람들의 마음을 끌었고 온순했다. 엘가나는 두 여인의 차이점을 분명하게 알았다. 결국 한나를 브닌나보다 더 좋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브닌나는 한나의 선행에서 영감을 받지 못했다. 오히려 그녀의 반응은 정반대였다. 그녀는 많은 자녀를 낳았기 때문에 자신이 한나보다 높다고 생각했다. 자신에게 자녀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그녀의 마음속에 들어오지 않았다. 브닌나는 한나를 시기했다. 특히 유대인의 명절이 되면 한나를 격동시키며 괴롭게 했다. 그날들은 한나에게 특별한 고통을 가져다 주었다. 명절이 되면 민족 전체가 가족 단위로 실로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갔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이 시기가 되면 브닌나는 한나에게 더욱 심하게 굴며 그녀의 무자함을 조롱했다. 브닌나는 한나의 마음속에 괴로움이 사무치게 했다. 자신의 마음을 지키지 않았기에 그녀의 삶은 시기심으로 더럽혀졌다. 그 시기심은 적대감과 이기심과 겸손의 부족에서 비롯되었다. 시기심은 다른 사람의 유익이 아닌 자신의 유익만을 추구한다.
성경은 그것을 강력하게 금하고 있다. 시기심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허용하신 사소한 약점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회에서 훨씬 더 크다고 보는 죄, 즉 살인, 우상숭배, 술수 등과 같은 대열에 놓으신다. 솔로몬은 질투는 인간의 분노라고 기록했다. 그것은 불과 같다. 얼른 끄지 않으면 재앙을 막을 수 없게 된다. 그러지 않으면 몸의 다른 부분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그것은 특별히 혀에 해당한다. 브닌나는 사람이 시기심을 표현하기 위해 어떻게 그 혀를 사용할 수 있는지 보여준 본보기다. 몸의 가장 작은 지체 중 하나인 혀는 전 생애에 파멸시키는 타오르는 불길이 될 수 있다. 때문에 성경은 혀를 잘못 사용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타게 될 것이라고 기록한다. 질투는 사탄에게서 나오는 것이므로 결국 사람을 삼켜버린다. 사실상 그것은 사탄 자신까지도 파멸시킨다. 사탄은 하나님을 시기했다. 그는 교만으로 하나님처럼 되기 원했으며 그것이 바로 그를 타락시킨 원인이 되었다. 그래서 사탄은 인간이 자기가 마련한 함정에 빠질 때마다 기뻐한다. 사람들은 천성적으로 질투심이 있기 때문에 사탄이 크게 성공할 때가 많다. 사람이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사용해야 하는 혀가 사탄의 꼬임으로 사용된다는 것은 참으로 역설적이다. 질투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만약 질투를 억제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대적한다면 결국 당신의 사고방식이 파괴되고 대인관계도 망가질 것이다. 그것은 미묘하게도 질투를 받는 대상보다 질투를 품고 있는 사람에게 훨씬 더 위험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마치 던지면 날아갔다가 되돌아오는 부메랑처럼 질투하는 사람에게로 돌아온다. 브닌나가 그것을 경험했다. 그녀는 해결책을 손에 쥐고 있으면서도 자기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 그녀에게 필요했던 것은 한나가 보여준 믿음의 본을 따르는 것뿐이었다. 아멘. 오늘은 한 세 가지 정도로 간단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는 당신이 감사할 것을 구체적으로 말해보라. 저는 오늘 하루를 또 새로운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일할 수 있는 직장을 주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어떤 복을 주셨는가? 이에 대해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건강한 몸과 마음을 주셨고 또 사랑하는 사람들을 주셨습니다. 또한 보통 정도의 지식 수준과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사회성을 또한 주셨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는지 또 기대하게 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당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혀를 사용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쉽게 말하면 저는 혀를 통해서 성경을 함께 나눕니다. 그것을 통해서 저 스스로 마음을 정화시키고 또 하나님께 더욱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말씀은 사탄 역시도 하나님을 시기했고 사탄 역시도 교만으로 하나님처럼 되기 원했고 그것이 그를 타락시킨 원인이 되었다는 것. 그래서 인간이 함정에 빠질 때마다 기뻐하는데 우리는 그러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탄에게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사탄 자신까지도 파멸된다는 것, 그것이 제가 알게 된 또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하고 비록 브닌나와 한나와 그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인데 지금의 시대에는 어쩌면 비슷할 수도 있지만 저희가 믿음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과 항상 말씀으로 의지하고 또 말씀에 순종한다면 하나님은 일대일이라고 하셨으니까 저희에게 항상 그 말씀으로 어디에서든지 저희 말씀을 들으시고 저희와 소통하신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한 주도 저희에게 항상 승리가 넘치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